담배는 건강에 나쁘다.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인데요. 그 중에서도 천식 환자들은 왜 반드시 금연을 해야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숨을 쉬면서 들이마신 노폐물과 먼지는 기관지의 촉촉한 점액질에 달라붙으며 걸러져요. 기도 내벽을 뒤덮고 있는 섬모는 점액질을 위로 쓸어올리며 병원균과 입자가 폐에 도달하지 못하게 합니다. 마치 자동차 와이퍼처럼요. 그런데 담배 연기는 섬모를 파괴시킬 뿐만 아니라 섬모에 달라붙어 움직임을 방해해요. 따라서 호흡기의 방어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세균과 바이러스에 감염되기 쉬워져요. 기관지 내 염증이 더 심해지고 기도가 좁아지면서 폐기능이 저하되겠죠. 그리고 오염물질과 병원균이 가득한 점액이 축적되면서 통로가 막히면 폐 조직이 서서히 손상되고 결국 폐암이나 만성폐쇄성 폐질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흡연은 약에 대한 반응도를 떨어뜨려서 치료 효과를 낮춰요. 기침, 가래, 호흡곤란 등 증상을 조절하는 데 나쁜 영향을 끼칩니다. 즉, 아무리 열심히 약을 써도 담배를 피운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셈이에요. 흡연은 4,000가지의 해로운 화학물질을 가진 천식의 주된 악화 요인입니다. 기관지를 강하게 자극해서 수축하게 만들어요. 간접 흡연 역시 천식 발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천식이 있다면 어렵겠지만 반드시 금연을 해야 해요. 연초가 아니라 전자담배를 피워도 마찬가지로 금연해야 됩니다.